법원 판결이 나왔는데요.
네.
이 판결 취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저희 입장에서는 이미 뭐 공개 변론이든가 뭐 여러 가지 의견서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당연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처음 이 문제가 제기된 것도 뭐 저희가 뭐 새로운 거를 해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이미 이제 그쪽에서 얘기했듯이 그런 사실이 아니고 저희가 기존에 해왔던 것 그리고 저희가 지켜왔던 부분을 이제는 법원에서 당당하게 인정을 받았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런 결정을 내려주신 우리 대법관님들, 대법원장님 모든 분들의 결정에 감사드리고 당연한 결정을 저희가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그 국민들이 어떤 그 진료를 받을 때 조금 더 혜택을 보는 부분이 있느냐, 아니면 그 조금 더 나은 의료 시술을 받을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일 텐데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게 이제 미간 보톡스가 문제가 됐던 부분인데요. 치과 의사들이 예전부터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미간 보톡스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의 보톡스 치료를 계속 해왔었고, 지금 이 부분들은 치과에서 굉장히 중요한 치료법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언론에 최근에 이런 잘못된 왜곡된 의견들이 나감으로 해서 좀 오해를 사셔서 치과에서 보톡스를 받으면 마치 안 되는 것처럼 오해를 하셨었다면 이제는 바르게 이해하시고 치과를 찾아서 보톡스 치료를 받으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판결이 또 이렇게 그 의료계에 줄 수 있는 어떤 의미라든지 함의라든지 이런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최근에 의료계는 너무 상업화되어 있습니다. 어떤 환자의 건강이라든가 어떤 국민 보건을 지킨다는 그런 데 포커스가 아니라 뭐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너무 상업화돼 있고 자기의 밥그릇 지키는 것들을 포장을 해가지고 국민 보건을 이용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기를 마련해서 저희 의료인들 스스로도 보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의료인의 기본적인 뭐 생활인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국민 건강을 수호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거고, 하지만 이런 초심을 잃어버린다면은 국민들한테 더 이상 존경도 받을 수 없고 근본적인 그런 저희 의료인으로서의 소임을 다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스스로도 반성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이 좋은 의료 혜택을 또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받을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먼저 고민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만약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그때 전문가들끼리 또 모여서 의논을 하고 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저기 직함하고.
치과 의사들이 학부에서부터 열심히 공부한 그 과정을 인정해 주신 우선 대법원의 재판관님들께 경의를 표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많은 방송과 신문, 언론 매체의 기자분들이 이 문제에 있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보도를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사건이 6년을 끌어왔던 사건인데 저희 협회에 법제를 담당하고 있는 이강훈 이사, 또 비대위를 구성을 해서 여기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신 김종열 교수님, 이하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 국민들에게 앞으로 더 안심하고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 치과 의사들은 계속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하시는 건데 오늘 판결에서 보다시피 법률적으로도 법적으로도 그리고 많은 참고 자료를 통한 그 상식적인 그런 해석으로도 완전한 판결이었다.
예상 외고 또 우리의 면허를 줬는 기본적인 것이 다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을 상당히 열어줬다. 사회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교육을 한 것 때문에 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면허를 줬던 가장 기본적인 것이 좀 흐트러질 가능성이 상당히 생겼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저희가 면밀하게 다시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판결 자체는 저희가 생각 예상외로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결과를 만들었습니다.